안녕하십니까, 대한문구입니다. 프라임 쓰리 어, 삼색 펜에 black body에 각인을 하면 이런 느낌입니다. 이분은 지금 한글로 각인한 건데요. 이렇게 어, 속에 있는 스텐 이런 광택이 나오면서 이렇게 어, 번쩍번쩍하게 어, 각인 느낌을 나게 할 수 있습니다. 레이저 커팅이다 보니까 이게 색깔이 올라오는 건 아니고 검정색 프린팅이 지워지면서 이렇게 어, 스텐 느낌의 그 상호가 올라오더라고요. 이름이 올라오더라고요. 참 예쁘게 폰트만 잘 고르면 정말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이 제품도 이렇게 마찬가지로 이렇게 제품 포장이 이렇게 돼 있어가 포장 케이스가 별도로 있어 가지고 이렇게 넣어서 보내드리면 이 느낌은 참 있습니다. 이렇게 별도의 뭐 케이스 없이 이렇게 딱 하면 받는 분 정말 기분 좋을 것 같아요. 뭐 원하시는 문구로 넣으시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 이름을 이렇게 넣는 분들도 있습니다. 아무튼 이번에 각인한 제트스트림 프라임 쓰리 제품이었습니다.